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필옵틱스가 지금 엄청나게 하방을 찍고 나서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죠. 이 필옵틱스 주가 자체가 이 필에너지, 이 필에너지의 상장 이슈 덕분에 지금 엄청나게 주가가 끌어당김이 있었죠. 이 이슈 때는 이 필옵틱스 주주들한테 필에너지 뭐 주식을 나눠준다 이런 말들도 있었는데 이거 순 거짓말이었죠. 순 거짓말이었고, 필에너지가 상장하고 나서 이번에 또 씨비, 이 씨비 발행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, 하락이 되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분명 이 갭이든 이 장대 음봉이든 이걸 메꾸러 올라가긴 할 거지만 기술적 반등으로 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어, 조금 보시면서 그냥 탈출을 좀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향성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 필옵틱스 자체가 이 한번 이 급등 신호가 한번 떠준 적이 있죠. 그리고 제가 이 급등 신호 때 이 유월 삼십일이었죠. 유월 삼십일에 이 신호 추천주로 필옵틱스를 만 이천 원 부근에 매수를 좀 추천을 좀 드리고 또 추천 매도가를 만 팔천 원에 좀 잡아드렸었습니다. 그러면서 예상 퍼센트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안으로 자유매도 하셔라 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좀 드렸는데, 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낸 것처럼 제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신호들 포착될 때마다 제가 이렇게 신호 추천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좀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또 한번 이 필옵틱스가 분명 신호가 떠가지고 또 상승력이 또 강해질 거기 때문에 이 신호가 포착이 될 때 전부 다 문자로 제가 드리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필옵틱스가 이제는 이, 이 상승력이 좀 더딘 이유가 있죠. 이 필에너지 상장과 함께 급락을 했음에 이 어떤 시점에 대한 것보다 필에너지를 상장시키는 방식이 지금 문제가 많이 됐죠. 이 정말 우리의 이 필옵틱스 주주들을 생각을 했다면은, 그런 오너분이었다면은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분할을 결정하지 이런 식으로 신규의 아이피오, 이 신규 아이피오를 해서 주식시장에 상장시키지가 않습니다. 다분히 정말 이건 의도적인, 의도적인 작업이지만 이 그래도 우리는 이제 많이 물렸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네요. 일단 순서를 좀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 필옵틱스, 이 필옵틱스에서 이 필에너지를 지금 떼어내는 과정에서 가공자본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 분할, 이 분할 방식을 선택하지 않고 신규 아이피오, 이 아이피오를 단행을 했죠. 자, 이런 과정에서 이 필옵틱스의 주주들은 자회사 이 필에너지의 주식과 관계가 없어지게 됩니다. 이 주주들만. 이 주주들은 이 관계가 없어졌어요. 자, 이 역시도 이 상장 이후에 이 필에너지로 이제 필옵틱스 자금이 조달을, 조달을 되게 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단행을 하죠. 그러면서 필에너지 지분을 오십삼 퍼센트를 지금 보유하게 됐고, 이 필옵틱스 자금이 강제적으로 지금 투여를 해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까지 좀 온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역시 필옵틱스를 보유하고 필에너지를 어, 못 받죠. 주주들한테 준다고 했는데 그런 얘기가 다 없어졌습니다. 정말 두 번 주기는 처사고, 이 반등을 하면서 뭔가 다른 모멘텀, 이제는 뭐 반등을 하면서 또 한 번의 뭐 엄청난 상승 이런 걸 기대하는 게 아니라 딱 제가 말씀드린 만 육천 원 부근에 이 기술적 반등까지만 보고 탈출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. 분명 그런 반등 때, 이런 만 육천 원까지 기술적 반등 때 이런 빨간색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주면서 올라갈 건데, 이런 급등 신호가 뜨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.
자, 다들 이 금양 아시죠? 금양. 자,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. 자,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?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자, 그러면서 이 파동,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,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, 자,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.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. 자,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 오일선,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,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또 이 우리의 우량주, 이 대형주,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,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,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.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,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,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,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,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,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자, 그런 것처럼
이 필옵틱스도 충분히 충분히 급등 신호를 이용해서 다시 한 번 더 만 육천 원 부근까지는 상승세가 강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만큼, 제가 문자도 좀 따로 드리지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화살표 설정값이랑 이 신호, 이 이평선 설정값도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은 게 이런 필옵틱스 같이 보유 중인 종목들 대응하기도 엄청나게 편하시고, 또 제일 좋은 게 이렇게 신호와 함께 이평선 맞물렸을 때 어느 정도 상승세 느끼면서 어느 정도도 수익 챙길 수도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용을 또 할 수도 있어요. 또 제가 유튜브 영상 자체를 이 신호들로 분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같이 설정을 하셔야지 제가 제 영상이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나눠드리는 거니까 꼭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설정하는 법이나 모바일에도 설정 가능하니까요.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저랑 소통하면서 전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필옵틱스가 이번에 뉴스도 한 게 나왔죠. 이 물, 물적 분할도 참았는데 이 씨비 사태에 필옵틱스 주주 속앓이 중이다. 이 말이 제가 아까 설명드린 말과 좀 똑같고, 이 씨비 사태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문제가 크죠. 이거 정말 이 주가 조작까지는 아니고 주가 장난질이죠, 장난질. 장난질을 한 그런 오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저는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, 개인적으로. 자, 이 필옵틱스의 이제 기업적 분석, 이런 재무제표를 좀 살펴봐도 좀 재무제표 상태에서는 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하고 이 매출도 상승을 하고 있고, 근데 이 유보율이랑 부채 비율을 좀 보시면은 정말 안 좋아요. 유보율이 칠백칠십삼 퍼센트, 부채 비율이 이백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 이 필에너지로 자금이 흘러간다는 말은 이 유보율 자체도 많이 낮아진단 말이고 부채 비율은 올라간다는 소리예요. 한마디로 지금 이 필옵틱스 주주분들을 그냥 돈줄로 생각을 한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. 자, 이 필옵틱스 자체도 앞으로의 이 대응, 대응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제가 그래서 이 필옵틱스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자를 준비해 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 대응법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 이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서 다들 꼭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 팔월 이일 오늘이죠, 오늘. 자, 오늘도 이렇게 제가 또 새로 썼습니다. 이 주가라는 거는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저도 이 대응 자료를 하루하루 어떤 모멘텀들이 생겨나고 어떤 식으로 대응 방향이 바뀌는지 전부 적어놓기 때문에 이 받아가셨던 분들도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전부 다 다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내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, 매매법, 차트 타점 번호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, 숫자 팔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